한신 정도는 많이 맵지 않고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매워 매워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맵기 같아요. 와, 그래, 이렇게 걸쭉해줘야지. 아시죠? 한신 닭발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내가 먹은 닭발 중에 진짜 한신 국물 닭발이 최고예요. 짜잔! 짠! 닭발 있잖아요. 이렇게 돼요. 근데 여기 이거 양념 좀 아까운데 여기다 밥 볶을까요? 밥 좀 가져와서 볶을까요? 아.